기아의 부진, 트레이드의 효과는 있을까? 예. 어제 기아가 기대를 많이 했는데 트레이드 후에 연패를 끊기를 바랐었는데 결국 연패를 끊지 못하고 경기를 또 내줬습니다. 그러면서 기아가 어느서, 어느새 칠 연패에 빠졌습니다. 야, 네.
무슨, 무슨 일인가 싶습니다, 이게.
저랑 한명재 캐스터님은 전반기 이제 마지막 영상 때 이 위의 다크호스로 기아를 뽑았었습니다.
음.
사실.
두고 봐라.
네.
기아 올라갈 거다.
네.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많은 이제 팬분들도 당연히 그럴 거라고 생각했어요.
음.
네.
왜냐면 그 전이 워낙 좋았으니까.
그럼요. 예.
그렇죠.
물론 이제 한화한테 스윕을 당하긴 했지만.
음.
근데 이게 후반기에 이렇게 될 거라고 예상한 팬분들은 많이 없을 겁니다, 진짜.
그러니까요.
별로, 별로 없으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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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예.
음. 그 승률 오 할이 무너졌어요. <clears throat> 지금 그게 더 큰 걱정입니다. 물론 이제 지난주까지 거의 뭐 칠, 팔 위까지도 승률 오 할이었는데 큰 그 게임 차는 아닙니다.
네.
어쨌든 승률 오 할이 무너졌다는 건 기아가 이런 모습을 보일 거라고는 저희가 예상을 못 했거든요.
이게 뭔가 이게 지금 이게 흔히 말하는 밸런스, 투타 밸런스라는 게 투타 밸런스를 넘어서 그냥 팀 밸런스 자체가 뭔가 좀 어수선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크게 세 부류로 나눈다면 네 개로 나눌 수 있겠죠?
네.
공격, 수비, 투수, 타자가 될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러면 어디 하나가 독보적으로 잘하면 이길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음.
아주 높은 확률로.
어디, 어디 하나든.
근데 이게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음.
잘 보면 점수 뽑을 땐 뽑고, 근데 오늘 경기에서 뽑고 내일 경기에서 주고 이런 식이니까 이게 하루하루 하루하루가 마치 로또 이렇게 다섯 경기 사면 번호가 다 다른 데 찍혀 있는데 <laughs> 합치면 되는 것처럼 약간 그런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어가지고 제일 힘든 건 아마 벤치일 것 같고, 그리고 선수일 것 같고, 사실 이 육 연패가 되는 와중에도 기아는 보도자료를 통해서 더그아웃에 에어컨 설치했다고 내는데, 그러니까 구단 할 수 있는 걸 하, 구단에서 할 수 있는 걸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음. 네, 맞아요. 네. 음.
이제 이걸 현장에서 어떻게 풀어줘야 되느냐가 관건인데 트레이드까지 해줬는데 하필 그 선수가 나와서 실점을 하면서 져버리니
음. 그렇죠. 삼 대 삼. 네.
좀 아, 많이 답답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사실 어제 클로저 때도 이야기했습니다만 일단 뭐 어제는 양 팀이 어느 쪽 트레이드가 좀 더 낫다라고 말씀드릴 수 없는 결과였지만 어찌됐건 지금 어 그 엔씨는 두 명이 뛰고 있고 기아는 어쨌든 이제 두 명의 선수를 등록하고 뭐 한, 지금 이제 저기 정현창 선수는 아직은 이제 올리진 않았습니다만 어제 올라왔던 김시훈 선수가 기대보다는 좀 많이 못 미치는
네.
네.
그런 투구와 구속을 보여줬기 때문에 야, 이게 뭘 하긴 하는데 이러면 왜 했지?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드시는 것 같아요.
네. 이천이십이 년도에 김시훈 선수 처음 일 군에 이제 왔을 때 일 차 지명 출신이기도 하니까
네.
맞아요.
조금 이제 일 군 출발이 좀 늦긴 했지만 뭐 군대도 갔다 왔고 그때 공 기가 막혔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네,
진짜.
예.
맞습니다.
그때 스태티즈 보, 보신 분 아시겠지만 그때 평속이 패스트볼 기준으로
음.
백사십육 점 칠.
사십육 점 칠이 나왔어요.
네.
아유.
근데 잘 생각해보세요. 그거 피티에스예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피티에스예요.
네.
느리다, 좀 더
<laughs>
네.
느린.
네.
예.
그때 트랙맨 들이댔으면 더 높았을 거란 말이죠.
맞습니다.
아이고야.
근데 올 시즌 트랙맨이거든요.
네.
스태티즈에서 나오는, 나오는 찍힌 숫자가 백사십일 점 이입니다.
네, 맞습니다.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뭐가, 뭐가 잘못된 거죠?
그 뭐가 잘못되는 건지를 제가 봤을 때 본인도 지금 파-, 원인 파악이 안 될 거예요.
예? 아.
그래서 투수들은 아주 높은 확률로 구속이 빠지면 위력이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음. 네.
네.
맞아요. 예.
타자가 치기 편한 공이 들어올 거 아닙니까?
음.
내 눈에 들어오고. 그런 상태라서 어쨌든 데려왔으니까 쓰긴 쓸 거예요. 당연히 써야죠.
네. 음.
그리고 지금 아마 감독님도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지금 김시훈을 필승조로 쓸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제도 지는 경기에서 나섰고 그럼 성영탁이 하던 임무를 아마 하게 될 텐데 선발 경험이 있고 하니까 좀 길게 가는, 그러면 이렇게 올 시즌 이렇게 어쨌든 depth 차원에서라도 계속 쓰고, 그리고 비시즌하고 내년까지 봤을 때는 또 기아가 또 구속 올리는 데는 일가견이 있는 팀 아니겠습니까?
음. 음. 네, 그렇죠. 그거 좀 믿고 있죠.
퓨처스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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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진짜 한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한 이 킬로미터만 더 빨라져도 할 수 있는 게 많아지거든요.
음. 네.
이게 있잖아요, 변화구 중에.
그렇죠.
기본적으로 커브랑 포크가 좋아요.
네.
네.
음.
그래서 평균 한 사십삼 정도만 해줘도
네.
그렇죠.
그럼 간간히 백사십오, 육, 육, 칠까지 던질 수 있으면 쓰임새가 굉장히 많아지겠죠.
음.
그리고 뭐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거지만 전상현이 어떻게 될지 누가 압니까?
맞아요. 음.
그리고 전상현도 구속 꽤 많이 빠졌거든요.
네.
그렇죠.
좋을 때랑 비교하면.
음.
그래서 그 좀 길게 봤을 때 여러모로 쓰임새가 좋다라는 거는 일단 깔고 가는데 당장 지금 어떻게 할 거냐가 제일 문제 아니겠어요?
네.
지금은 아마 시즌 치르면서 기아도 내부적으로 뭔가 좀, 좀 손볼 게 있으면 손보는 식으로 그렇게 소위 말해 픽스를 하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어제 이제 클로저 하려고 준비하면서 이제 어진명 팀장하고 봤는데 정말 있는 힘껏 던지는데 백삼십구, 백사십 좀
네.
어제 포심 평균 구속이 백사십이 안 됐어요.
놀랐어요. 그러니까요.
네, 삼십구 점 팔인가
예.
네.
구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그 김시훈 선수 처음 봤을 때 조금 충격적이었거든요.
음.
네. 백사십칠, 팔이 그냥 팍팍
뭐 그냥
네.
꽂히면서, 근데 그렇게 던지는데 갑자기 백십 대 커브 오니까
던지면 그렇게 나, 나왔으니까. 음.
네.
막 타자들이 이게 정신을 못 차릴
음.
춤을 췄죠, 그냥.
정도로. 네, 근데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요.
네.
그 이천이십이 년이.
음.
그 이후에 너무 구속이 많이 떨어졌어요. 물론 이제 선발로 전환을 하면서 구속이 줄었을 수도 있는데, 근데 올해는 또 불펜으로 뛰는데도
네.
네.
구속이 더 안 올랐다는 건 뭔가의 문제가 있다고는 말씀을 드릴 것 같은데, 일단 어, 당장 데려왔으니까 안 쓸 수는 없어요.
음. 음.
네.
그렇죠.
네, 안 쓰면 트레이드 왜 했냐라는 얘기가 나올 거거든요.
쓰면서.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쓰면서 뭔가 보완할 점을 보완해야겠지만 아, 김시훈 선수는 올해 이 정도 구속으로는 크게 기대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음. 음.
저도 같은 생각이고요.
네, 근데 네.
한재승을 더 잘 쓸 것 같아요, 저는 <laughs>
네.
네.
개인적으로.
네.
그러니까 한재승에게도 기대가 됩니다.
예. 예.
네.
근데 한재승은 군대를 가야 될 텐데.
일단은 음. 아하.
<laughs> 네.
그런 또 어려움이 있군요. 예. 아니 그러면 일단은 지금 기아 입장에서는 어제 또 사실은 충격적이었던 게 어, 팀의 외국인 타자 딱 한 명인데 수비 실책을 했죠. 어쨌든 수비 실책이 두 개가 기록이 됐는데 패트릭을 그냥 중간에 빼버렸어요. 위즈덤을. 예. 그러면서 야 이게 오늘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공격은 어느 정도 포기하고 오늘 경기를 하겠다는 건데 그 정도로 어제 팀 분위기를 위해서 이 선수를 빼고 경기를 했는데 결국 연패를 못 끊었다는 거죠. 예.
그 빼는 선택 자체를 저는 비판한, 비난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비판을 할 수 있지만 근데 결과가 안 좋으니까 그 결과에 대한 그 결과에 따른
그러니까요.
네.
비판을 또 감독님이 또 이게 짊어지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그 수비, 그 런다운 수비가 굉장히 아쉬웠던 건 맞는데 굳이 그걸 교체까지 싶긴 했어요.
음. 그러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왜냐면 저 친구 공격이 아깝잖아요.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남은 이닝이 있는데.
예.
예.
한 타석도 못 들어가고.
한 타석도 못 들었어요. 네.
어.
예.
예, 결국은 이제 그 오늘 저 위즈덤은 어떻게 됐어요?
리드오프.
아, 오늘은 선발로.
그리고 삼 루간이 일 루수로 나옵니다.
예. 일 루로.
네.
결국 이 모든 건 김도영이 돌아오면 해결돼요.
그럼요. 며칠 안 남았습니다.
예. 예.
<laughs>
김도영 오면 어쨌든 삼 루를 쓰든 아니면 지타를 쓸 거 아니에요.
다음 주면 돌아옵니다. 네. 네. 네.
예.
본인이 일 루를 되게 편하게 생각한대요.
그럴 거예요.
일 루를 굉장히 편하게 생각하고, 그러니까 삼 루 수비를 못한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예. 음. 음.
네.
삼 루 수비를 잘하는 편이 속하는데 경험이 워낙 많으니까 삼 루 수비를 <laughs> 본인이 일 루가 편한데요?
음. 그렇죠.
라고 얘기를 한 모양이에요.
네.
그래서 그리고 또 우리, 우리는 또 외국인 선수도 잘 써야 되니까
네.
그럼요.
편하게 해주려고 하잖아요 또.
음.
그래서 김도영이 돌아오면 일 루, 삼 루 해놓고 그냥 하면 되지 뭐.
그렇죠. 음.
저는 그리고 타선에서도 살아날 수도 있다고 봅니다.
네.
네.
김도영이라는 선수가 돌아오면 위즈덤, 뭐 저는 위즈덤보다 더 살아나야 될 건 지금 이제 나성범 선수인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김도영 선수가 효과를 내줄
그렇죠. 네.
음.
수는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약간 그 지난주부터 저희가 그런 것 같은데 지난주에도 제가 그 얘기했는데 나성범, 김선빈 돌아오면 큰일 납니다 그랬는데 어, 김도영 돌아오면 <laughs> 확실히 달라질 겁니다.
네.
네.
<laughs>
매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도 어제,
얘기가 달라지고 있어요,
예.
어제 나성범이 홈런 하나 치면서 뭐
점점.
예.
좀 나아질 수 있지
오, 네, 오늘 좀, 네,
나아질 거예요.
않을까라는 생각도
오늘
예.
좀 들긴 하는데, 그 보는, 그러니까 담당 기자로서가 아니라 그냥 바라보는 팬의 한 사람으로서 봤을 때는
봐줄만 하죠. 네.
와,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라는 말이 자꾸 맴도는 거예요, 입안에서.
음. 네. 음.
그 왜, 왜들 저러지?
그렇죠.
이러면 자꾸 맴도니까 선수들도 참, 아, 답답할 것 같고 저, 저 말도 맞는 것 같아요.
음.
욕심 좀 내줘, 내줄 필요가 있어요.
네. 그렇죠.
예.
뭐 한 열 경기 이범호 감독 이야기를 했던데, 예, 곧 살아나겠죠. 예. 그래야만 기아가 또 정상 궤도에 올라갈 테고요.
네. 그리고 김도영이 그 어제 이제 아까 제, 제 기사가 지나갔는데 계산 한번 해봤거든요.
음.
그냥 뭐 별 어려울 거 없는 계산.
음.
있을, 김도영이 있을 때랑 없을 때 승률 계산을 해봤어요.
음.
김도영이 있을 때 오할 오푼 육 리, 김도영이 없을 때 사할 칠 푼. 그러면 누가 봐도 이 친구가 있어야 된다.
그렇죠.
<laughs>
예.
김도영 선수가 뭐 이, 이게 어, 어디서 좀 이 김도영 선수가 대단하냐고 느끼냐면 아직도 더블유피에이 승리 확률 변화.
음. 네.
이 선수 고작 백십일 타석 들어서고 리그 전체 십오 위입니다.
네.
아.
네, 기아에선 최형우 선수 다음이에요.
네.
백십오 타석 들어섰는데.
네, 클러치 상황에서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네.
예.
김도영 선수가 아까 올해 스몰 샘플이지만 클러치 상황에서는 지금 어쨌든 팀에서 필요한 선수라는 얘기죠.
음.
네.
타율 삼 할 칠구 오피에스 일 점 영 이상이에요.
그럼요.
네.
음.
경기 수가 적어서 그렇지.
그렇죠.
네.
예.
이런 타자가 돌아오기를 오매불망 기다리는 게 이상하지 않잖아요.
음.
네.
<laughs>
맞아요. 불과 커리어 몇 년 안 됐는데 벌써.
네.
예.
그러면 제가 이제 우리 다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오면 바뀔 것 같아요.
음. 네.
바뀔 거라고 믿어요.
네.
음.
근데 와서 안 바뀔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근데 그건 어쩔, 그건 그때 가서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되는 사실이고,
그렇죠.
네.
지금 시점에서 아, 김도영이 온다고 뭐가 되겠어라고 해버리면 그냥 절망편이 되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네, 맞습니다.
예.
기대는 해야죠, 당연히.
그럼요.
네, 보여준 게 있는데.
음. 희망을 갖고 기다리시면, 예, 옵니다.
네네.
예. 조금 더 기대를 갖고 기다려주세요.
주루만 좀 조금 조심하면 김도영 선수는 주루가 주루를 하는 것도 팀에 도움이 되지만 일단 치는 게,
조심하면 됩니다. 예. 음.
쳐요, 쳐야죠.
그럼요.
예, 치는
예.
네.
게 팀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네.
음.
그리고 이게 지금 이제 많은 팬들이 돌아온다고 많이 달라질 것 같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이게 타선은 전염이에요.
그럼요.
예, 김도영 선수가 잘 치면서 다른 선수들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음.
예, 그거는 이제 김도영 선수가 돌아오고 나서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팀 밸런스의 문제이기 때문에
네.
그럼요.
지금 있던 퍼즐이 빠진 상태인 거잖아요.
음.
그럼 다시 그 퍼즐이 다시 꼈을 때 어떤 모습이 나올지는 당연히 기대가 되죠.
네.
그럼요.
기대를 해야 되는 게 맞고.
음.
네.
오늘 일단 먼저 연패를 꼭 끊기를 바라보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기아의 부진, 오늘 연패를 끊을 수 있는지 한번 지켜보고요.